보험사에서 보험이 실효되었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실효된다는 게 보험금을 못 주겠다는 뜻이죠?
실효됐다는 건 보험금을 못 주겠다라는 뜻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면 보험료를 내지 않아서 보험의 효력이 없어졌다, 상실됐다라는 의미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 피보험자가 정말 보상을 받아야 되는 사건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보상이 못 해주는 거겠죠. 보험사에서도 돈을 안 실효가 됐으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무조건 못 받나요?
근데 실효됐다고 해서 무조건 못 받는다, 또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쉽지 않아요.
왜요?
왜냐면 보험증권 보면요, 세 사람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 세 사람의 이름에는 뭐가 있냐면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이렇게 세 명의 이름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계약자는 돈을 내는 사람, 피보험자는 이 피보험자가 보상의 대상 주체가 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심하면 뭐 사망한다든지 이러면 보험회사하고 그 계약자하고 서로 약속한 부분에 대해서 보상해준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피보험자가 이제 보상의 주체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수익자는 어떤 일이 발생해서 보험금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보험금을 누구한테 줘요? 수익자한테 줘요. 근데 우리 보험에는 계약자는 돈을 내고 피보험자, 수익자 이렇게 각각 세 사람 이름이 들어가는데 이 세 사람이 동일인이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계약자는 엄마, 피보험자는 아빠, 수익자는 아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지금 보험이 실효되면 무조건 못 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셨는데 왜 꼭 그렇지만 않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보험사들이 보면요, 통상적으로 보험이 실효되면 안내장이란 걸 보내야 되거든요. 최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우리가 언제 언제까지 너가 돈을 안 내면 우리는 보험을 실효하겠습니다. 이제 보험이 효력이 없습니다 하면서 안내장이 우편물을 가든 요즘에 카톡으로 가든 간단 말이에요. 그걸 누구한테 보낼까요?
계약자한테.
예, 지금 계약자한테만 보내고 있어요. 근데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동일이면 이게 문제가 안 되는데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다른 사람이라면 이거는 우리 보험에서 말하는 전문 용어로는 그 타인을 위한 보험이거든요.
네.
타인을 위한 보험이라고 한다면 이 타인한테도 그 최고를 해야지만 이 실효가 확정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이 실효가 무효예요.